지금 비가 좀 떨어지고 있네요. 네, 지금 <laughs> 우산 안 챙겨왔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참, 제 소개가 늦었군요. 안녕하십니까? 저는 방위사업청 팔방미인 12 서포터즈 윤현태라고 합니다. 부산에서 지금 2시간 반 기차를 타고 지금 여기까지 달려왔는데요. 이 서울까지 달려온 이유는 바로 이 용산 전쟁기념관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이 용산 전쟁기념관은 서울시 용산에 위치해 있으며 저희가 여기 온 이유가 있겠죠. 바로 이 6월 호국보훈의 달을 기념해서 참전용사분들과 그리고 호국영령, 순국선열분들에 대한 이 희생정신을 기리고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 촬영이다 보니까 좀 긴장도 되고 합니다. 그렇지만 한번 힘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네, 여러분, 저희는 지금 6.25 전쟁실 첫 번째 전시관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이 눈앞에는 실제로 6.25 전쟁에서 쓰였던 이제 공산권 장비랑 그다음에 서방쪽 장비가 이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제 6.25 전쟁은 북한군이 6월 25일 기습적으로 대한민국을 남침하게 되면서 시작된 전쟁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 저희가 이제 아무런 무기가 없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이제 저희가 미군에서 급하게 공여받은 장비들로 이렇게 전쟁을 벌였었는데요. 여기 들어오시면 꼭 봐야 할 게 또 있습니다. 바로 백두산 함이라는 함정이 있었습니다. 거기서 쓰였던 이제 함포인데요. 대한민국은 이제 개전 초기 때 아무런 장비가 없었습니다. 그래도 해군인데 배가 있어야 하잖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이 배를 어떻게 이제 얻었냐? 바로 이제 미국에서 쓰던 이 함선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손원일 중장님께서 병사들과 국민들의 성금을 모아가지고 그 배를 사서 이제 그걸 대한민국 해군에 운영을 했었는데 그 미군 함선에 붙였던 이름이 바로 백두산 함이었습니다. 지금은 저희 이지스함이라든지 뭐 독도함, 마라도함과 같은 정말 우수한 함선들이 자국의 기술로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. 배 하나 만들 수 없었던 나라가 지금은 그런 엄청난 함선들을 만든 거에 대해서 크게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곳은 바로 6.25 전쟁실 두 번째 전시관입니다. 이 전시관부터는 이제 서울 수복 이후에부터 이제 종전까지의 이 과정을 담아낸 전시관입니다, 여러분. 전쟁이 빠르게 변하면서 고지전으로 변하게 됩니다. 왜 고지전으로 바뀌게 됐느냐? 51년도랑 52년도 넘어가는 사이부터 이제 휴전협정이 시작하게 됩니다. 근데 그 당시에 이 휴전협정이 진행되면서 이제 산 하나라도 점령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바로 저희 이제 휴전선 부근에서 고지전 때 계속 일어나게 됩니다.
3년간의 긴 혈투 끝에 1953년 7월 27일에 이제 휴전협정을 맺게 됩니다. 정말 많은 피해가 있었던 전쟁이었습니다. 1945년 광복 직후에 5년이 지난 시점부터 한민족이 두 갈래로 나눠져서 싸우게 됐었는데 정말 슬픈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네, 여러분, 지금 저희는 이제 국군 무기 발전실에 와 있습니다. 이 전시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국군 창설부터 지금까지 국군이 사용했었던 무기의 이제 발전사를 이제 설명해 놓은 전시관입니다. 이 k9 자주포, k9 자주포 같은 경우는 정말 명품 자주포로 유명하죠. 세계에서도 이제 1, 2를 다투는 자주포인데요. 지금도 이제 여러 나라랑 수출 계약을 진행 중이고요. 네, 정말 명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게 바로 이 대한민국 최초의 이지스 구축함인 세종대왕함입니다. 이 이지스함 같은 경우는 1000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포착하고 그에 대응해서 이제 맞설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최종 병기입니다. 저는 발전사를 볼 때마다 <laughs> 되게 이 가슴이 설레요. 이 이지스함을 운영하는 국가가 세계에서도 얼마 없습니다. 그냥 10손가락 안에 꼽을까 말 거예요. 근데 그런 배를 대한민국이 만들었습니다. 제가 와 있는 이곳은 바로 6.25 전쟁 때 참전을 하셔서 돌아가신 분들의 이름을 적어 놓은 곳입니다. 이 돌아가신 분들 이름이 다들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. 여러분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꽃도 있습니다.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희생하신 분들 기리신 것 같은데요. 진짜 여러분들도 나중에 여기 전쟁기념관에 방문하시게 되면은 이제 추모를 하시는 시간 한번 가지셨으면 합니다. 네, 여러분, 지금 이제 제 뒤에 위치한 이 탑은 바로 평화의 시기탑이라 해서 평화를 이제 기리고 또 이제 평화를 염원하는 뜻에 담아서 만든 이제 시기탑입니다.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쟁기념관을 둘러봤었는데요. 저희가 이제 전쟁기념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던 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이번 전쟁기념관에서 대한민국 국군의 무기 발전사에 대해서 이제 엿볼 수 있었습니다. 정말 이제 이 대한민국 국군이 처음에 이제 소총 한 자루도 못 만들었던 이제 국가입니다. 근데 이제 지금은 뭐 전투기라든지 이제 전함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탱크 이런 이제 무기들을 이제 자국의 기술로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때가 왔습니다. 이 가슴 한켠이 또 이제 뭉클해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6월은 호국보훈의 달입니다. 지금 우리가 이런 평화로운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는 이유는 6.25 전쟁 때 참전을 하셔서 돌아가신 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. 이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저희가 이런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. 이렇게 전쟁기념관에 방문하시면은 감사한 마음을 가지시고 관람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